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모토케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댓글에 제 장비 영상을 보여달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쭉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 전에 제가 한번 하나 홍보할 게 있는데 뭐냐면, 제 생방송으로 찾아오시면은 요렇게 제가 아이템을 파밍하다가 괜찮은 것들을 이렇게 모아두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나눔해드리려고 모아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생방 찾아오셔서 라디오 보드 같은 거 해놓으시고 게임하시다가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달라고 하시면 제가 드리기 때문에 생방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이제 제 아이템을 보러 가도록 하죠. 첫 번째는 투구입니다. 투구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힘, 총 방어도, 최대 분노 이렇게 붙어있고 무감각한 진노 이렇게 있는데, 저는 여기서 최대 분노가 빠지고 뭐 최대 생명력 이런 옵션이 들어간 네 줄이 나온다면은 저는 그걸로도 바꿀 의향이 있습니다. 현재 이것도 바꿔야 되는 템이고요. 두 번째는 가슴 방어구인데요. 보통 하로가스를 많이 끼죠, 레벨업을 하는 동안. 저 같은 경우에는 고단을 도전해야 되기 때문에 피해 감소 옵션으로 맞췄고요. 보시면은 도전의 진 풀, 그 다음 보강, 원거리 이렇게 갖췄는데, 저기 최대 생명력이 풀로 붙긴 했는데 이거 대신에 다른 피해 감소 옵션이 붙은 총 4줄이 나온다면은 저는 그걸로도 바꿀 의향이 있습니다. 위상은 방어도로 챙겨주면서 위상도 으뜸 옵션이죠. 으뜸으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방어도도 챙겨줬고요. 자, 세 번째는 장갑입니다. 거의 종결 옵션이라고 봐도 돼요. 여기 극화계 행적의 자원 회복이 있고요. 소용돌이, 그 다음에 힘 이렇게 붙어 있는데, 여기서 행적 말고 부상당한 적에게 극대화 확률 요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 쓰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행적의 자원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휘감는 소용돌이 하면서 이제 사냥할 때 좀 더 수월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요거는 바꿀 생각이 없어요. 자, 그 다음 바지입니다. 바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근거리 피감, 출혈 피감, 보강 피감 이렇게 있는데, 최대 생명 대신에 뭐 원거리 피감이라던가 이런 피감 종류 4줄이 붙으면 바꿀 의향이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위상은 정예적에게 피해를 주면 보호막을 얻는 요 위상을 쓰고 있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방어도 또 챙길 수 있습니다, 고단 갈수록. 자, 다섯 번째로는 신발인데요. 힘, 모능, 분노 소모량 감소, 이속 이렇게 붙어 있는데, 모능 대신에 정예적을 처치 후에 이동속도 증가 요게 붙은 옵션이 나오면 또 바꿀 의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옵션을 맞출 예정이고, 그리고 위상은 유령방랑자, 저지불가 상태에서 이속 증가 끝나고 나면 요거 쓰고 있는데, 요거 말고 극대화 적중 시 이동속도 1초 동안 증가 요것도 괜찮습니다. 요거 쓰셔도 돼요. 자, 그리고 무기인데요. 취약, 힘, 핵심, 극대화 피해 요렇게 붙으면서 소용돌이한테 필요한 옵션이 4개가 다 붙어 있고요. 근데 보시면은 극대화 피해 수치가 좀 낮죠. 그래서 수치가 좀 더 높은 걸 붙으면은 바꿀 예정입니다. 그리고 위상에는 광포한 소용돌이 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한손검입니다. 위상은 자만한눈을 발라주면서 보호막 있을 때 주는 피해 증가를 아까 전에 바지 있죠? 정예적에게 피해를 주면 보호막을 얻습니다. 요거랑 시너지를 연결시켜 줍니다.
그리고 쌍극, 힘, 핵심, 취약 이렇게 붙어 있죠. 근데 마찬가지로 극대화가 좀 낮아요. 그래서 옵션이 좀 더 잘 붙는다면은 바꿀 의향도 있습니다. 근데 옵션 자체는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바꾸기가 힘들겠죠. 네 줄 다 붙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무기인데요. 쌍극의 힘, 취약, 핵심에서 마찬가지로 소용돌이한테 필요한 옵션이 다 붙어 있고요. 위상은 광폭한 찍기를 넣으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메인 무기입니다. 제가 빨리 바꿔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 보시면은 아이템 위력은 높기 때문에 초단 공격력은 높은데 옵션에 감속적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감속적을 빨리 핵심 기술로 바꿔줘야 되는데 템이 진짜 안 나와요. 그래서 일단은 쓰고 있고요. 위상은 무한한 분노를 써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목걸이인데요. 위상은 검의 달인을 바로 박아줬고요. 모든 방어 기술 3등급, 분노 소모량 감소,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까지가 필요한 옵션이죠. 밑에 정예 처치 후 4초 동안 이동속도 요거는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위에 있는 세 줄이랑 플러스로 뭐 피해 감소라던가 뭐 최대 생명력이라던가 아니면 묵직한 손 요런 거 붙으면은 저는 바꿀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반지인데요. 옵션을 보시면은 극화, 자원 생성량, 극피. 극피가 거의 max로 붙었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좋은데 근거리 피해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소용돌이 빌드한테는. 그 이유가 뭐냐면 근거리라 하면은 내 주위에 있는 적에게 피해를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소용돌이 같은 경우에는 소용돌이가 시작된 딱 그 기점의 근거리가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조의 망치는 어차피 가서 때리는 거기 때문에 그때마다 근거리 피해가 좋은데 소용돌이는 딱 시작 지점, 소용돌이 돌리기 시작한 지점에 근거리만 해당되기 때문에 근거리 옵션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근거리 대신에 여기 취약이 들어가야 되죠. 아니면 뭐 핵심이라던가 취약이 제일 좋긴 하겠네요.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못 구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위상은 담대함 발라줬고요. 자, 그 다음 반지입니다. 보시면은 극대화 피해, 극대화 확률, 취약 이렇게 다 있는데 최대 분노가 좀 아쉽죠. 최대 분노는 선조의 망치에 좋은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저 최대 분노도 마찬가지로 핵심 기술로 바꿔줘야 되는데 반지가 진짜 안 나와요. 그리고 하필 극대화 피해랑 극대화 확률이 거의 max로 붙었어요. 그래서 더 좋은 옵션의 수치를 찾기가 어려워서 위력이 좀 낮더라도 현재 신성 반지를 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전투력이 12,000, 방어도가 7,200인데 고단을 가려면은 요 전투력을 좀 줄이더라도 방어도가 좀 높아야 고단을 도전할 수 있거든요. 저도 아직 템 수정할 게 많아가지고 자, 요렇게 일단은 제 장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전문성은 기에는 양손검을 쓰고 있고요. 양손 도끼를 쓸지 이거 쓸지 저도 계속 고민 중이에요. 지금 고민 중이고 일단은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보통의 야만용사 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좀 더 고단을 도전하고 좀 더 아이템을 맞춘 다음에 재미를 좀 더 보고 그 다음에 당연히 선조의 망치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도 이제 선조의 망치 관련된 영상을 좀 더 알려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에 써주세요. 제가 일일이 다 답변을 달아드리기 때문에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을 달고 답변을 기다리기 힘드시면은 아프리카에 모토케이 치셔서 방송 중이면은 찾아오시면 제가 바로 즉석으로 답변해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템도 나눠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